네, 안녕하세요. 아침 치즈입니다. 음, 그 전에 어, 이 치즈볼 주문해서 처음 먹었는데요. 어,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치즈볼과 같이 주문한 스트링 치즈는 남아서 이번에는 치즈볼만 주문했습니다. 얘가 한 봉에 이렇게 여덟 알이 들어있는데요. 저희가 네 식구여서 한 봉을 어, 그 까면 이제 두 알씩 음, 이제 한 번에 클리어가 돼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여덟 봉 주문했는데 또 선착순 삼만 원 이상 열다섯 명에 제가 됐나 봅니다. 서비스로 구워 먹는 치즈 이렇게 주셨습니다. 아, 이것도 되게 비싼 건데 또 서비스로 주셔서 감사하고 기분도 좋네요. 네, 음, 이거는 이제 원래 냉동인데 좀 말랑말랑 녹았어요. 이제 냉동했다가 바로 어, 데워 먹으면 될 것 같아서 어, 곧 냉동실에 직행할 것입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